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제 채널에 다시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특별한 경험을 선사하기 위해 준비한 아주 특별한 ASMR 영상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깊은 귀청소 사운드, 그리고 마음을 진정시키는 속삭임과 함께하는 딥 릴랙스 귀 케어 시간입니다. 제목에서 보셨듯이 Deep Ear Cleaning ASMR 아람세 메으수스키지에 라는 주제로 여러분의 하루 피로를 풀고 숙면으로 이끌어 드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귀청소 ASMR은 단순히 소리를 즐기는 것 이상입니다. 작은 브러싱 소리, 섬세한 면봉 소리, 귓속에서 울려 퍼지는 가벼운 터치가 여러분의 뇌를 자극하면서 편안한 팅글을 만들어냅니다. 이 사운드는 마음의 긴장을 해소시키고 동시에 스트레스로 지친 몸과 정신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은 아주 부드럽고 차분한 사운드 속에서 평온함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제가 사용하는 도구는 단순하면서도 효과적인 도구들입니다. 손끝이 부드러운 면봉, 가볍게 긁어주는 금속 귀이개, 그리고 작은 브러쉬. 각각의 도구는 서로 다른 주파수와 질감의 소리를 만들어내고 여러분의 귀 속에서 울려 퍼지듯이 느껴지도록 마이크로 녹음했습니다. 예를 들어 손면봉은 가볍게 스치는 소리를 주어 마치 구름이 지나가는 듯한 부드러움을 전해주고 금속 귀이개는 조금 더 선명하고 또렷한 사운드를 만들어줍니다. 이런 대비가 귀 전체를 마사지하듯이 자극하며 다양한 ASMR 효과를 전달합니다. 이번 영상은 단순히 귀 청소 소리만 담은 것이 아니라 아주 은은한 속삭임도 함께 들어 있습니다. 제가 작은 목소리로 여러분께 편안하세요. 깊이 숨 쉬세요. 오늘 하루는 충분히 잘 해내셨어요. 라고 속삭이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속삭임은 여러분에게 직접 다가와 위로하는 듯한 느낌을 전달하며 실제 심리적 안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많은 분들이 댓글로 가격에 대해 물어보시곤 하셨습니다. 오늘 제가 사용하는 마이크는 전문적인 ASMR 녹음 장비로 약 $250 정도의 가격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귀 청소 도구 세트는 대략 $20 정도면 구매할 수 있습니다. 즉, 이 영상을 위해 전체 장비를 세팅하는 데 필요한 비용은 대략 $270에서 $300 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론 여러분이 직접 ASMR 영상을 제작하지 않더라도 이렇게 제작된 콘텐츠를 통해 같은 편안함을 집에서도 무료로 즐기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영상 보시면서 가장 중점을 두셔야 할 것은 소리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눈을 감고 귀 옆에서 사운드가 움직이는 것을 그대로 느껴보세요. 마치 귀 속을 직접 정성스럽게 관리받는 듯한 느낌이 들면서 점점 몸의 긴장이 풀리고 마음이 깊은 휴식 속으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폰이나 헤드폰을 꼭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스테레오 사운드로 좌우 귀를 오가며 들려오는 세밀한 차이를 느끼실 때 훨씬 더 강한 팅글과 몰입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은 특히 불면증으로 고생하는 분들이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루를 마무리하는 저녁 시간, 조용히 불을 끄고 이 영상의 사운드에 집중한다면 자연스럽게 깊은 수면으로 빠져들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집중력이 필요한 순간, 예를 들어 공부나 업무 전에 마음을 진정시키고 싶을 때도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 영상을 통해 단순히 소리를 들려드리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여러분의 마음을 위로하고 싶습니다. 하루 동안 고생하신 여러분이 잠시라도 편안함을 느끼고 또 내일을 위한 에너지를 충전할 수 있도록 돕고 싶습니다. 귀 청소 사운드는 작은 자극 같지만 그 안에는 따뜻한 힐링의 힘이 담겨 있습니다. 끝으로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는 것은 저에게도 큰 힘이 되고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앞으로도 저는 더 다양한 귀 청소 ASMR, 브러싱, 속삭임, 그리고 여러 가지 힐링 사운드를 준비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눌 예정입니다. 오늘의 Deep Ear Cleaning ASMR, 아람세 메우스스키지에 여러분이 마음껏 편안함을 느끼시길 바랍니다. 지금은 모든 걱정을 내려놓고 오직 소리에만 집중해 보세요. 여러분의 마음과 몸이 깊은 휴식 속으로 들어가기를 바라며 오늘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